Noclip 없습니다.
야야야야야야야야. 야, 비켜!
Noclip 어.
아이 개새끼야.
<laughs> 하하, 미안해, 미안해.
야, 치카 사라졌다.
미안.
치카 사라졌다고.
어?
어?
치카.
야, 이거 그거 어떻게 하냐? 아니, 치카 있잖아. 뒤질래요?
있어 있어. 저거 검정색.
있어?
어, 있잖아. 있어, 있어.
없는데?
혹시가 문제야.
야,
아니 그 뒤 검정색.
없다. 치카 없어.
프레디 프레디 뒤.
치카 너한테.
와, 뒤에 검정색이야 저거 설마?
있다고.
어.
아, 실수.
레전드네. 안 보여? 어, 진짜 있네. 근데 쟤 왜 검정색이야?
몰라?
어이 저 뭐야?
Medkit.
존나 무서운데 오른쪽 나가서 봐봐.
있어 있어.
어디?
어, 얘 눈이, 어, 얘 프레디 사라졌는데?
어?
어?
어 프레디
어, 야, 야, 보이 사라졌어.
본
본이랑 프레디.
야야야야, 비켜봐. 허선바 비켜봐. 어, 얘 여기 있다.
프레디 여기 있고?
이거 설마 갑자기 있어?
폭시. 어?
몰라.
여기 있다 보니.
야, 우리 앉아있자, 조천.
아, 가서 죽어봐라.
저 앉아, 이 새끼야.
헤헤. 헤헤. 아, 꼈어, 꼈어. 야, 나 꼈어. 아, 씨, 리셋.
아이, 의자 맘대로 가져가.
야, 의자 이거 치워. 의자 앉았다가 일어나면은 이거 이상한 데 낀다.
아, 그래?
저 보니 사라졌는데?
의자 치워버려. 어?
본인 사라졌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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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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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어, 여기 있다.
<laughs> 쉽지 않은데?
소리 좀 줄여놔야겠다, 미리.
야, 수류탄, 수류탄. 아, 안 통해.
되겠냐?
안 될 건 또 뭐야?
치카는 아직 있고.
수류탄 굴러다니는 소리가.
수류탄 뭐냐, 방금? 어?
오천아.
왜?
진짜 뒤지는 수가 있어.
아니 씨 알았어. 아니 나 잘못 꺼내면 나 치료키트 꺼내려 한 거야.
내가 HUD를 분명히 켜놨던 것 같은데.
아니 왜 이렇게
아, 내 서버 아니라서 적용이 안 되는구나.
아, 그만 때려, 그만 때려, 그만 때려.
어, 야 치카도 사라짐.
어! 어! 어!
오른쪽에 있네.
프레디랑 치카 동시에 왔어.
오른쪽?
어. 야, 선버가 오른쪽 봐봐. 아, 어떤 새끼냐? 방금.
뭐가?
없는데 오른쪽.
아니, 씨발, 나 아니야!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이 개많아.
오른쪽을 보라고, 이 새끼야. 오른쪽 어딘지 모르지.
어, 오른쪽 없잖아.
아, 어, 없어졌네?
없어졌다.
기다려봐. 아이, 비켜봐, 비켜봐.
이거
어, 없어졌다.
야, 우리 맥주 한 캔씩 깔래?
제자리로 돌아갔네.
맥주?
야, 근데 본인 왜 안 오냐?
야, 맥주 한 캔씩 까자.
어, 오케이, 오케이. 긴장 완화용.
맥주 한 캔씩 까.
맥주 어디 있냐?
여기 앞에.
테이블, 테이블.
테이블, 테이블, 앞에, 앞에, 테이블.
<laughs>
예, 여기, 여기, 여기.
이미 깠어, 조천.
음.
어!
왜 왔어?
<laughs>
왼쪽에 있어.
야, 더프 비어 있다. 더프 비어. 더프 비어.
프레디 오른쪽, 프레디 오른쪽, 프레디 오른쪽.
더프비어가 왜 있어?
오른쪽. 그래도 오른쪽.
아, 바로 앞에 있네.
왼쪽 갔어? 아직도 있어.
아직 있는데?
왼쪽, 왼쪽, 왼쪽.
아, 미리 닫지마, 씨. 전력 아끼야
어,
어, 왼쪽 갔다.
돼.
왼쪽 갔어.
또 프레디 바스들. <laughs>
기다려봐. 나 요격해봄.
여기 가게. 야, 안주, 안주, 안주. 안주.
안주? 어디 어디?
안주로.
안주는
확인해 줄게.
야, 오히라 창문 안 보이잖아.
짭짤한 게 좀
어,
창문 좀
짭짤한 게.
레이즈.
닦아봐라.
짭짤해야 돼, 짭짤해야 돼. 오, 레이즈, 야이씨, 뭘 좀 아는데.
더프비어 한 개씩 까.
야야야, 우리 전부 그 flashlight 꺼, flashlight. 이걸로
개어두운데?
Flashlight를 왜 꺼?
해야 돼, 이걸로.
치카 사라짐.
오케이.
왜 치카 여기 있다.
미리 닫으면 안 되지 왜 닫아?
치카 여기 있다.
어, 프레디 왔어. 닫아.
오, 프레디 왔다.
이미 닫혀있어.
야, 여기 왜 안 올라가지냐? 아, 됐다. 아, 이래도 안 보이네.
뭐 보이냐? 어? 본인 사라지.
본인 사라졌고.
오!
<laughs> 너 피가 왜 이리 많아, 이 씹새끼야. 좀 깎어.
<laughs> 나 더프비어 다 처먹었어.
아, 진짜 존나 개새끼네, 이거.
프레디 사라졌냐?
오른쪽 봐봐.
프레디 사라졌냐 확인해봐.
아직 있어, 아직 있어.
아니, 아니.
보니 봐봐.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없어. 됐다.
없는 것 같아. 없어, 없어.
와, 씨, 뒤에 있구나. 치카가 왔네.
프레디 갔는데 치카 있어 아직.
아, 프레디 지금 여기 문 앞에, 프레디 문 앞에 있다.
이제 치카 왔네.
나가올 사람.
개소리 하지 마시고.
꺼져.
야! 문 닫아! <laughs> 씨.
문 닫다.
야,
어, 갔다. 갔어, 갔어, 갔어.
치카.
오, 여기 다
너는 겁도 많은 새끼가 뭘 저렇게 열고 닫고, 아주 그냥.
아니야, 있어.
개못생겼죠?
님들 전력 다른 거 보임?
개못생겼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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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발.
프레디는 가서 치카만 남았어.
너 씨, 자꾸 쏘지 마라.
야, 안 보이잖아, 미친. 개트롤.
어, 야.
치카 어딨냐?
야, 유리에 피 묻어서 안 보인다. <laughs>
개트롤 사고임.
야, 이게 뭔 짓거리야.
정신 나간.
아니, 막 물이라도 퍼다와, 빨리.
이거, 데칼 한번 지워봐, 데칼.
데칼?
어.
기다려봐. 데칼 clean up 해볼게.
아, 이 잘못 눌렀어.
이게 데칼 판정이야?
어.
아마도.
야, 이 모니터도 안 보여.
잠시만.
데칼 한번 지워봐.
Props, rear trail, vehicle, wheels.
아,
데칼이 어딨냐?
나 이거는 안 꺼내려 했는데.
본이 사라졌고.
어? 야, 데칼이 어딨냐? 어, 데칼이 없는데?
아이씨. 뭔 개소리야, 그게.
이펙트?
너 이거 지워라.
에미터.
<laughs> 말이 되냐?
<laughs> 아니.
야, 진짜 데칼이 없어. 진짜.
야, 그럼 우리 오른쪽 창문을 못 봐.
아이 씨발 그거 누가 때리래?
야, 기다려봐. 널 좀 때려서 데카를 좀 옮겨보자.
아아아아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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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야, 너도 좀 맞아.
아니, 안 보여.
아니 고마해라. 죽는다 죽는다 그냥 죽는다.
얘들아, 어땠어? 안 보여.
야, 나 때려 이제.
야, 우리 진짜 망했어. 우리 어떡해.
오른쪽 오른쪽 봐봐. 오른쪽 간 거 아니야? 어, 있네. <laughs>
아, <laughs> 진짜 있네?
있어.
아니, 아직 안 왔어. 이러고만 있는 거야, 그냥.
아니 씨발 온 거잖아 이게.
온
아니야,
사실상 온 거나
거잖아.
아니야. 이거 문 바로 앞에 있을 때
다름이 없어.
온 거라고.
온 거야. 아니, 이거 온 거
그렇긴 함.
온 거라고.
아니야.
아, 그러니까 바로 앞에 있을 때 닫으면 되긴 함.
어.
그래 그럼 그렇게 해.
개무서워 진짜.
밀지 마! 뒤진다.
나 안 밀었어 미친놈아.
어쩌라고, 씨.
아니, 보니가 안 보여.
어?
닫어!
아 빨랐다.
보니가 안 보인다고?
이대준 왔는데?
이대주 뭐야 이대주.
론지다.
시로코. 지 혼자 존나 작아.
아니, 안 보여.
너도 존나 작아, 새끼야.
나도 존나 작아? <laughs> 나 1호 하지?
프레디 돌아가.
프레이 돌아갔어. 열어.
야야야, 플래시 꺼, 플래시 꺼.
치카 사라짐. 얘들아, 근데
이대준 어디 가냐?
이대준 나가는데?
전기가.
뭘 끄덕끄덕이야, 이 새끼.
아, 치카 저기 있네. 아니, 근데 보니가 어딨냐고.
보니?
<laughs> 왜 튀어, 왜 튀어, 왜 튀어?
아 나와. 이렇게 많아 사람이.
지금 폭시 뭐 이상 없지?
어.
왜 튀는 거야?
아니, 이거 안 보여.
보니랑 치카 사라졌다.
<laughs> 이 씨발, 좆됐네.
왔어?
왔어?
없는데?
안 왔잖아. 왜 닫어?
야야야야야.
<laughs>
아, 보인 게 있어야지.
대준씨 정찰 다녀와 정찰. 대준씨 정찰 정찰.
사라졌는데?
가 가 가 가.
아이씨.
전력 그 제한 없어?
있어.
이 집 뭐 이거 지금 딸고 있잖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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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록색 바,
아, 잘 있구나.
야, 보니 왼쪽에.
초록색 바. 뭔 소리지?
대준씨 정찰 다녀오라고 빨리. 가 가 가.
어디? 보니 왼쪽에 어디? 아이씨. 아, 뭐야, 왜 다쳐?
아니, 아직 안 왔잖아. 왜 닫아?
어쩌라고, 씨. <laughs> 아, 알았어. 미안해, 미안해.
아니, 누가 닫는 거야, 자꾸.
아니, 왜 닫아?
전력 아깝다고 미친놈들아. 어?
혹시
어! 뒤질 뻔했어, 우리 방금.
좆될 뻔했.
와, 씨, 죽을 뻔했다. <laughs>
혹시 뭐냐?
혹시 갑자기 툭툭툭툭 들어오길래 내가 겁나 개빨리 개빨리 닫았어.
우리가 닥치 다다다다다다 하고서 막 달려와.
개빨리 닫았어.
아니, 오른쪽으로 뛰어오는 거 봤어?
와.
내가 막았어.
그러니까 존나 무서워 그냥.
오른쪽으로 뛰어왔다고?
엥?
왼쪽이야, 왼쪽.
왼쪽 갔다가 또 오른쪽 왔어.
왼쪽으로 뛰어왔. 아, 또 오른쪽 왔어?
어.
미친놈이네 저거.
어,
양쪽 다 막아야 돼.
대준씨 정찰 다녀와 정찰.
아니, 총 쏘는 거 보임.
원작에선 한쪽만 오는데?
님 정찰 다녀오래.
와, 개 무서워.
<laughs> 닫아. <laughs>
진짜 반대로 온다.
닫지 마. 야, 전력 닫지 마, 닫지 마.
야, 이씨 뭐야 이거.
<laughs>
앞에 있음?
그 전력이 좀 위험하거든.
어, 다녀왔다. <laughs> 정찰. 어, 씨, 뭐하냐.
<laughs> 병신.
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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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아, 열라고.
우리 전기 없어. <laughs> 전기 없으면 죽어.
아니, CCTV 안 눌리잖아, 이서휘 때문에.
야, 근데 이게 왜 닫힌 판정이 불이 꺼졌는데 왜 불이 켜져 있는데 왜 열려 있냐 이거 뭐냐?
아니,
근데 오른쪽 문 왜 이래? 오히려 닫은 게
아니, 치카 있다, 치카 있어. 오른쪽에.
내가 폭시 보고 있을게.
어?
좆됐다.
괜찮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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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야, 이거 다 열리지 않냐, 어차피?
오른쪽 문은 막았어. 오른쪽 문 막았어.
아니, 애초에 프레디가 왼쪽으로 오는데 무슨 의미가 있어, 씨.
엿된 거 아니냐?
어, 우리 엿됐어. 아니, 야, 잠깐만. 아니, 이거 전력 있는데, 아직? 아래 봐봐.
이 CCTV 전력만 사라진 거야, 지금.
전력 있잖아, 아직. 아니, 안 다쳐.
좆됐는데.
저 아래 지금 비상전력 있잖아.
야, 우리 바리케이드 쳐, 바리케이드.
야야야, 수류탄, 수류탄.
어, 이 씨발! 좆됐다. 우리 좆됐다.
어차피 다 밀고 올 텐데?
<laughs>
야, 심리적 위험 몰라?
알았어, 알았어. 아, DP8 설치할게.
야, 아니, 근데 시계가 없어.
좆됐다.
여기 시계가 없다고.
좆됐다고.
아, 아파, 이 미친 새끼야.
와,
이거 뭐야, 이거.
나는 왜?
아, 나 아파. 나 지금 뒤지기 일보 직전이야. 그만 때려. 아, 죽었잖아.
야, 아직 안 왔어. 걱정 마. 아직 안 왔어.
<laughs>
야, 잠깐만. 아, 씨.
야, 개무섭다.
나 왜 체력이 보라, 핑크색으로 뜨냐?
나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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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봐.
이거 언제 끝나?
뭐야, 꼬넷 어디가?
오, 이거 뭐냐?
어?
아이씨, 왜 이리 아파, 왜 이리 아파, 미친.
야, 불 켜고 와. 무서우면 불 켜고 와, 대장.
왜 이리 아파. 불 켜고 와봐.
아니 가서 전력 키고 와. 가서 차단기.
본인 왜 저기서 뭐하고 있는 거야?
차단기 올리고 와.
대장 무서우면 차단기 올리고 와. 빨리 가서.
그게 문제가 아니야. 여기 animatronic, 어우, 씨발, 뒤집.
미친. 런런런런런런.
런처란다.
Jump scare 나오냐?
나와.
아니?
안 나온다는데?
안 나온다고?
안 나온다 안 나온다.
아, 이거 직접, 어?
야, 아, 이거 사람 집을 수 있으면 내가 갖다 박는 건데.
어? 야, 좆됐다.
왜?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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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문 작동되는데?
좆됐다. 아니, 작동 안 되잖아.
이쪽은 안 돼.
뭐야?
였다.
왜 여기 쪽, 요쪽 문이 고장난 거야, 이거.
안 되잖아.
고장나가지고 이게 열렸다, 이 돼, 이거. 아!
야야야야, 야야야야, 우리 저 환풍구로 도망가.
똥 도망가. 10,000원이라고.
열어봐.
꺼져.
<laughs> 저리 꺼져. <laughs> 여기, <laughs> 여기 한정된 사람만 VIP만, 아, 이 씹새끼, 이 씹새끼, 이 씹새끼.
아! <laughs>
아 스트라이크 개새끼.
아, 씨발, 열어줘. 내가 잘못했어, 열어줘. 아!
우리 누가 죽였어, 이거. 이거 뭐야. 야, 근데 이걸 쳐맞았는데 살아? 이 새끼 징하네, 이거.
어? 나 없어졌는데? 돈이?
어? 그냥 지가 갔다.
폭탄 맞아 증발했다.
오, 우리 역시 인간 세상, 어?
어?
야 뭘.
뭐, <laughs> 이게 뭐야, 이거.
<laughs>
<laughs> 뭐냐고, 이거.
야 라이트 버튼 고장났다.
아, 아파, 아파.
아이씨.
뭐야, 그만해.
아이.
이 새끼 이거 뭐야, 이거.
지푸 씨발.
이게 뭐야, 이거. 제거, 제거, 제거.
폭파하자. 지워.
야, 내가 툴건으로
있어 앞에?
뭐야?
쟤네 죽여봄.
오케이.
툴건으로 쟤네 죽여봄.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어?
어? 어디가?
쟤네 경비실 앞에. 어? 내가 프레드를 죽였어.
어? <laughs> 씨발, 어디가?
<laughs> 내가 프레디를 죽였어.
오씨.
씹새끼.
프레디 없어졌는데?
<laughs> 폭시도 죽였어, 내가 막. 어?
뭐 돌아왔어.
어?
돌아왔어.
어, 돌아왔는데? 어?
하는데?
<laughs> 뭐지?
제압했나봐. 죽인 게 아니라 제압이었어.
그렇네, 로보톰이었네. 불 켤까? 어? 제 앞에.
안 돼. 클릭이 상호작용이 안 돼.
어, 안 돼? 야, 해볼까? 불 켜?
어, 해봐. 해봐.
됐다.
근데 안 돌아와.
어? 어디 갔냐?
얘네 안 돌아와.
얘 어디 갔는데? 어디 있는데 얘네? 어? 실종되는데?
어?
응?
어?
야, 폭시도 없어. 내가 죽였어.
어? 씨발 왜 죽이냐고. 어?
또 차단기 확인 좀 하고 와. 아니 씨, 나는 왜?
이 새끼. <laughs> 뒤질라고.
개놈.
근데 저거 폭시가 사라졌는데?
내가 죽였어.
뭐라고?
<laughs> 내가 툴건으로 죽였어.
아, 존재하지 않았던 거야.
씹새끼. 아.
<laughs> 아!
<laughs> 멍청한 놈.
움직이지 마 개새끼들아.
여기까지 할까요?
자, 잠시만, 잠시만.
이거 고장난 것 같은데 여기까지 하죠. 일단 저 너무 늦었어요. 이거 이제 자야 돼.
여기까지 하자.
저기요.
왜?
이서님 이걸 보실래요?
뭐죠? <laughs> 어떻게 터트림 이거?
아,
아니 대장님 나와봐, 나와봐.
야, 터트릴 거면 핵 같은 걸 터트려야지.
뭐 핵 터트릴까요?
저 뭐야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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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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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아, 뭐가
나 왜 깔려 죽었냐?
뭐야 저거 저거.
개무섭네. 아!
우와!
야, jump scare 있잖아.
<laughs> 씨발 개놀래.
<laughs> 아이 씨발 이거.
야, jump scare 있잖아.
님들. 아, 야, 일단 터트리지 마라. 터트리지 말아봐. 우리 화려하게 핵으로 마무리하자.
그만 터트려봐.
아이 씨발.
핵.
야, 이게 뭐야?
자, 핵으로 마무리합시다. 리틀보이 어딨냐? 리틀보이. 팬맨.
아니.
해피엔딩.